담배를 단번에 끊기 위해서는 이 영상을 봐야 합니다. 여러분 가시죠. 그런데 막상 금연한다고 하면 끊기 정말 어렵죠. 저도 알아요. 저도 어렸을 때 피면서 지금까지 약 십 년간 담배를 폈는데 여러 번 실패했어요. 왜 실패했냐? 금연하는 방법을 몰라서 그래요. 담배를 줄이고 싶은 사람이나 의지가 별로 없다. 그럼 나가요. 이 영상 보지 마. 볼 필요 없어. 그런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이 금연에 실패하는 이유가 뭘까요? 알려드리겠습니다. 보시죠. 하, 이거 하나쯤 괜찮겠지? 이거 하나 핀다고 뭐 달라지겠어? 아, 나는 서서히 줄여갈 거야. 나는 한두 개씩 줄여갈 거야. 하루에 세 개씩, 두 개씩, 하나씩 줄여가서 끊을 거야. 아, 좀 더 피다가 나이 먹고 끊자. 지금 끊지 말자. 주변에 금연 성공한 사람이 없네. 아, 금연은 힘든 거야, 힘든 거. 너무 힘들어. 나 못해. 이렇게 자위를 존나 하다가 금연에 실패해요. 이 세 가지 방법만 따라 하세요. 이 세 가지 방법을 알려줄 건데 이 방법만 지켜도 금연에 단번에 성공할 거야. 첫째는 딱 삼 일. 삼 일만 집에 하루 종일 누워있는 거야. 하루 종일 누워있으면 잠을 자겠지? 음, 잠을 자는 동안에는 우리의 뇌는 니코틴이 고갈되어도 채우라는 명령을 못하기 때문에 흡연 욕구가 확 사라져. 직장인들은 금요일이나 월요일날 연차를 써가지고 금토일 쉬는 거야. 나도 직장을 다녀서 금요일날 연차를 쓰고 금토일 진짜 잉여인간 마냥 진짜 침대에서 일어나지도 않았어. 전문가 소견으로는 금연 삼 일차에 몸에 있는 니코틴 대사산물 중 구십 퍼센트가 빠지면서 금단현상이 최고조에 이르지만 난 삼 일차에 자고 있네? 그러면 제일 금단현상이 높은 삼 일차에도 지나가는 거야. 이후 사 일차는 금단현상도 없어지면서 담배 생각이 잘 안 나. 삼 일차 뒤에는 어떻게 하냐고? 그때 이 두 번째 방법, 이 두 번째 방법 쓰면 돼. 자, 둘째는 담배를 피면 반드시 나에게 고통이 온다고 생각하는 거야. 뭐 어떻게 하냐고? 다들 금연하려는 이유가 있을 거야. 뭐 가족이 싫어한다거나 몸이 아프다거나. 근데 몸이 아프다는 건 솔직히 이유가 안 돼. 뭐 돈이 아깝다거나 그런 다양한 이유가 있을 거야. 근데 난 특히 탈모, 탈모하고 돈, 이 두 개 때문에 금연을 결심하게 돼. 나는 금연할 때 항상 담배를 피면 머리카락은 이게 다 삼백 개가 날아간다. 어? 지금도 탈모 진행중이야. 아, 어, 뭐 어떡해 이거 씨. 삼백 개가 날아간다. 아, 둘째, 담배를 피면 성공을 못한다. 물론 담배 펴가지고 성공한 사람도 있을 거야. 근데 난 담배를 피면 성공 못한다 그렇게 뇌에 박았어. 그러니까 담배를 피고 싶은 생각이 하나도 안 들더라고. 다 각자만의 상황이 있으니까 각자 상황에 맞게 생각하면 돼. 국민 엠씨 유재석님 아시지? 유재석님의 금연 이유는 내가 좋아하는 무언가를 얻으려면 하나는 포기해야 돼. 이 두 개를 다 가질 순 없어.
뭔가를 포기해야 해 라고 말씀하셨죠. 전 이 말이 상당히 와닿아요. 담배를 피고 싶으면 뭘 하나 포기해야 돼요. 아주 맞는 말입니다. 담배를 피면서도 건강할 수 없겠죠. 당연한 거예요. 하나를 얻으려면 하나는 포기해야 돼요. 둘 중 하나는 포기해야 돼요. 어떤 걸 포기하실래요? 여러분에게 달렸습니다. 셋째는 금연 클리닉에 무조건 참여하세요. 어, 나는 의지가 약하고 혼자 금연하기 어렵다 이러신 분들은 무조건 금연 클리닉 가세요. 무조건이에요. 금연 클리닉은 보호소 안에 있으니까 알아두고, 어, 금연 클리닉은 야간에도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 그 시간 알고 싶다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각자 지역 보건소 홈페이지 들어가서 확인하면 돼. 잘 들어. 나도 퇴근하고 여덟 시까지 와서 맨날 십구 시, 일곱 시에 가서 항상 금연 클리닉을 받았어. 가면 상담사분들이 엄청 친절하고 하나부터 열까지 금연해야 하는 이유, 뭐 금연했을 때 좋아진 효과, 장점 이런 거 다 알려주면서 금연 상담도 해줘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금연 물품을 주는데 이게 진짜 많아요. 금연 물품이 뭐 니코틴 패치, 니코틴 껌 등등. 그거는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근데 그 와중 이, 이 아로팝? 야, 아로팝, 아로팝이라는 거 주더라고요. 저는 다 안 샀고 오로지 이것만 썼어요. 이거 열고 코에, 어, 코에 하면 진짜 이렇게, 이렇게 그냥 눈을 파고 들어서 그냥 뇌를 싹, 싹 비워요. 그냥 담배 생각이 하나도 안 나. 이거 광고 아니에요. 근데 이건 진짜 무조건 해보세요. 금연 클리닉 가면 주시거든요. 안 주면 인터넷 사세요. 진짜 전 이것 때문에 진짜 담배 끊었어요. 이거 와, 썸네일에서 봤죠? 이거 진짜 지금까지 많은 금연 물품을 사용했지만 이 아로팝 이만큼 효과 좋은 거 못 봤어. 그냥 코에 넣고 마시는 순간 아, 이걸 찾아보니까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한테도 좋다고 하더라고요. 어때요 여러분? 별거 없죠? 제가 추천한 이 세 가지 방법을 다 실행하면 금연에 성공할 확률이 상당히 높아져요. 아무래도 자기 의지가 제일 중요해요. 금연한다는 의지. 솔직히 이 의지 없으면 실패해요. 십 년 핀 나도 하는데 여러분이라고 못하겠습니까? 여러분 할 수 있어요. 다음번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어이.